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은 이제 감각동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거든요. 자, 우리 앞에서까지 뭘에 대해서 했냐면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아주 일반적인 형태에 대해서 했습니다. 사실 1형식부터 5형식까지 그 안에는 매우 많은 문법들이 숨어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것까지 하면 너무 힘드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이런 걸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입니다 라는 거 일반적인 형태들을 설명을 드렸고, 이제 세부적인 내용을 조금 살펴볼게요. 이제 자, 봅시다. 자, 그 중에 하나가 그 첫 번째가 바로 감각동사입니다. 시험에 안 나올 것 같죠? 근데 시험에 자주 냅니다. 선생님들이 중학교 1학년에서는 선생님들이 시험에 한 번씩 자주 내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감각동사 말 그대로 뭔가 느끼고 보고 맛보고 냄새 맡고 들리고, 그죠? 감각을 나타내죠? 감각을 나타낸다 해가지고 감각동사라고 부릅니다. 됐죠? 자, 해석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feel, feel은 뭐뭐처럼 느끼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처럼 느끼다, 뭐뭐처럼 보여지다, 뭐뭐처럼 뭐 맛이 나다, 무슨 무슨 맛이 나다, 무슨 무슨 냄새가 나다, 무슨 무슨 뭐뭐처럼 들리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죠? 이게 바로 감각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감각동사의 종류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감각동사의 종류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고요. 얘들이 동사니까, 동사라고 그랬죠? 동사니까 앞에는 주어가 반드시 나오겠죠? 됐어요? 근데 이 감각동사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감각동사의 특징은 보시다시피 바로 뒤에 빨간색으로 그리고 별표 쳐져가지고 뭐라고 나와 있어요? 형용사로 나와 있죠. 그죠? 자, 이 감각동사 뒤에는 반드시 오직 오직 형용사만 나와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죠? 아무 생각할 필요 없어요. 그냥 아, 감각동사구나, 뒤에 형용사 나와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간단합니다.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뇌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보고 감각동사네? 형용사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오직 형용사입니다. 이 자리에 명사 올 수 있을까요? 이렇게 명사? 이 뒷자리에 명사 올 수 없습니다. 됐어요? 자, 부사 올 수 있을까요? 부사? 부사 올 수 없습니다. 다른 거 올 수 있는 거 오직 뭐밖에 없다? 형용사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럼 한번 밑에 한번 예제 한번 봐볼까요? 자, 보시면 she looks 그렇죠. look 어디 있어요? look, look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look 나와 있죠. 오, 감각동사네. 그죠? 감각동사. 자, 감각동사 뒤에는 뭐만 나온다고요? 감각동사 뒤에는 형용사만 나온다고요. 형용사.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가 나옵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sad가 형용사일까요? 아니면 sadly가 형용사일까요?
뭐가 형용사일까? 그죠? 여러분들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는데, 자, sad가 슬픈이라고 하는 보다 슬픈이라고 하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ad가 정답이 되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 형용사에다가 뒤에 ly를 붙이면 얘가 바로 부사가 됩니다. 뭐가 된다고요? 부사. 됐죠? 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항상 하는 이야기죠. 레알, 그죠? 레알, 그죠? 레알. 그죠? real이란 말이죠. real. 그죠? 자, 이 real은 진짜라는 형용사입니다. 얘는 형용사고요. 여기 뒤에다가 ly를 붙여서 여러분들 뭐라고요? really라고 그러죠. really? 그죠? really? 그러죠. really? 이렇게 real에다가 ly를 붙여가지고 really. 여러분들 really? 이걸 바로 뭐라 그런다? 이게 이렇게 만들어주면 얘가 부사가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거 sad 나와 있죠? sad. 슬픈이라는 sad라는 형용사에다가 뒤에 ly를 붙여. 그래서 어떻게? sadly 이렇게 쓰면 뭐가 된다? 부사가 됩니다. 얘도 부사예요. 마찬가지로 부사고요. 자, bad는 나쁜이라는 뜻이죠. 여기다가 ly를 붙여가지고 뭐 어떻게 만들어요? badly 이렇게 만들면 뭐가 된다? 얘도 마찬가지로 부사가 되죠. 됐죠? 엄청 많습니다. 자, 뭐 하나만 더 해볼까요? safe. 안전한이라는 뜻이죠. 여기 뒤에다가 ly를 붙여서 뭐가 되는 거예요? safely. safely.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우리는 뭐가 된다? 부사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sadly는 뭐가 돼서 부사가 돼서 답이 될 수가 없고 감각동사 뒤에 오직 뭐만 나오니까 sad라고 하는 형용사, 형용사만 나오니까 sad가 정답 되겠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포인트입니다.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ly가 붙어 있지만 형용사인 게 있습니다. 뭐라고? Ly가 붙어 있지만 형용사인 것들이 있더라. 그러는 거예요. 있더라. 그렇죠? 그럼 당연히 얘들 외워야죠. 외워야죠. 왜? ly가 붙으면 다 부사인 것처럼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ly가 붙어 있으면, 물론 이제 형용사 ly 붙이면 부사가 된 건 맞습니다. 하지만 ly가 붙어 있지만 형용사인 것들이 있어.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시험 문제 나오겠죠. 이런 것들은. 됐어요? 자, 그런 것들이 바로 뭐냐? 이게 바로 뭐냐? 이겁니다.
명사에다가 뭐에다가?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명사에 ly를 붙이면 얘가 형용사가 됩니다. 명사에 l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friend가 있죠. friend 친구죠? 친구. 친구라는 명사에다가 뒤에 ly를 붙입니다. 이렇게 뒤에 ly 붙여서 friendly 그러죠? friendly 하면 얘가 뭐가 된다? 친근한. 친근한이라는 뭐가 된다? 형용사가 됩니다. 형용사 이렇게. 그죠? Love도 있죠. love. Love는 사랑이라는 뜻이죠. 사랑. Love에다가 뒤에 ly 붙여서 lovely 하면 뭐예요? 뭐가 돼요? 사랑스러운이라는 뜻이 되죠. 사랑스러운. 사랑스러운이라는 뜻의 형용사가 되고요. 그죠? 좀 man은 뭐예요? man? 남자죠, 남자. 그죠? 여기다가 ly 붙여 이렇게. 그러면 어때요? 남자다운. 그죠? 남자다운. manly 하면 뭐예요? 남자다운이라는 뭐가 된다? 형용사가 됩니다. 이렇게. 시험 볼 때 뭐 있어요, 여러분들? 한 달에 한 번씩 monthly test 보시죠. Monthly test. Month는 뭐예요? 달이라는 뜻이죠. 달. 달이라는 뜻이고 여기다가 뒤에 monthly ly 붙이면 뭐가 된다? 매달에 달이라는 뭐가 된다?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monthly. 그래서 여러분들 monthly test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monthly. 그럼 monthly test가 있으면 선생님 daily test도 있나요? 그렇죠. 매일 시험 보죠. 매일 보죠. Daily test 뭐 있어요? 단어 시험 보죠. 그 day에다가 y 있으니까 I L Y. 그죠? Y를 I로 고치고 L Y. Daily도 있죠. 그죠? Daily 하면 뭐야? 매일이라는 뜻이죠. 매일. 매일이라는 뜻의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 좀 조심하셔야 돼요. Ly가 붙어 있지만 ly가 붙어 있다 해가지고 전부 다 부사가 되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명사에다가 ly 붙이면 형용사가 됩니다. 됐어요? 그래서 ly가 붙었다 해가지고 전부 다 감각동사 뒤에 올 수 없어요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명사 뒤에다가 ly 붙이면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 he looks friendly 이렇게 쓰면 맞을까요? 틀릴까요? 그는 친근해 보입니다. 그죠? 혹은 he looks lovely. 그는 사랑스러워 보여. 이렇게 쓰면 된다고 안 된다고? ly 붙었다고 붙었지만 얘들은 뭐가 되는 거예요? 얘들은 형용사니까. 얘들은 형용사니까 맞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됐어요? 빨간색 겁나 많이 썼죠? 파란색도 썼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전부 다 다 암기하셔야 되거든. 암기하셔야 됩니다. 알면 맞추고 모르면 그 암기 안 하면 틀려 그냥. 됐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주의할 사항이 있죠. 한 가지. 자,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뭐냐면, 자, 주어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이렇게 감각동사가 나왔는데, 감각동사 이렇게 나옵니다. 감각동사 뒤에는 반드시 뭐만 나온다고요? 오직 형용사만 이렇게 나오죠. 오직 형용사만 이렇게 나옵니다. 오직 형용사만 나와야 맞는 거예요. 근데 느닷없이 여기에 명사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감각동사 뒤에 명사가 나올 때가 있어요. 감각동사 뒤에 명사 나와서 맞으면 맞아요? 틀려요? 당연히 틀리죠. 당연히 틀립니다. 무조건 틀리는 거예요. 됐어? 근데 굳이 명사를 쓸 때가 있어요. 굳이 명사를 쓸 때가 있어. 굳이 명사를 쓸 때가 있는데 이때는 그러면 어떻게 바꿔줘야 되냐면 주어가 나오고 감각동사 이렇게 나오면 감각동사 이렇게 나오는데 굳이 뒤에다가 이렇게 명사를 꼭 쓰고 싶어. 명사를 꼭 쓰고 싶어. 그러면 뭘 써줘야 되냐면 뭘 써주시면 되냐면 이 명사 감각동사 뒤에 뭘 써주시면 되냐면 like라는 이때 like는 좋아하다라는 뜻의 동사가 아니에요. 이때 like는 무슨 사다? 전치사입니다. 이때 전치사. 전치사. 이 전치사. 이때 like가 전치사로 쓰이면 뭐뭐 같은 이라는 뜻이 돼요. 뭐뭐 같은. 명사 같은 이라는 뜻의 전치사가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써야 맞는 표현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됐어요? 자, 이게 어디냐, 이게 어디냐, 이게 여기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있어요. 자, 보시면 she 나와 있고 looks라고 하는 뭐가 나와 있어요? 감각동사 나와 있죠. 감각동사 뒤에는 뭐만 나와야 된다고? 형용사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뭐가 나와 있어? A doctor는 명사죠. 그죠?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 없다고 이렇게 하면 못 나와요. 절대 나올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어떻게 해줘야 맞는 표현이 되는 거라고? 어떻게 해야 맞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이 looks하고 doctor 사이에다가 뭘 집어넣으라고 뭘 집어넣어? 이렇게 like를 집어넣어 주시면 이게 맞는 표현으로 바뀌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됐어요? 감각동사 뒤에는 뭐만 온다고? 형용사만 옵니다. 형용사만 오는데 굳이 명사를 쓰고 싶어. 굳이 명사를 뒤에 이렇게 쓰고 싶으면 감각동사 뒤에다가 뭘 갖다 쓰라고? Like를 갖다 쓰시면 맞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됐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번 문제 한번 같이 봐볼까요? 그래서 6페이지에 보시면, 자, 6페이지 5번, 6번, 7번, 8번에 거기 문제 보시면 you look 나와 있죠. You look. look은 무슨 동사예요? 감각동사죠. 감각동사 뒤에 뭐 나온다고? 형용사. 그래서 뭐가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도 angrily가 맞는 거예요? 아니면 angry가 맞는 거예요? angry가 형용사죠. 그렇죠. 그래서 angry가 정답 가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7번 보시면요. 7번에 보시면 smells 나와 있죠? smells는 무슨 동사? 여기 smell 여기 있네. Smell. Smell 무슨 동사? 감각동사. 뒤에 뭐 나온다고? 형용사. 그래서 지금 뭐야? 형용 good이 형용사일까? well이 형용사일까? 그죠? well 어디서 들어봤죠? 우리 왜 well에 대해서 했다고? well 무슨 사? 그렇죠. 부사입니다. 맞습니다. 부사. 그죠? 자, 그래서 well은 부사고요. 여기서 good이 뭐야, 좋은이라고 하는 형용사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aste 밑에 나오고 8번에 taste 나와 있죠? Taste 여기죠. Taste 여기. Taste. 자, 그래서 뒤에 sweet라고 하는 형용사, sweetly 하면 뭐다? 부사. 그래서 정답은 sweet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6번에 보시면, 아, 이게 어렵습니다. 6번에 보시면요, get이라는 동사가 나옵니다. Get이라는 동사는 지금 단계에서 하기가 좀 힘들어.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Get이라는 동사는 조금 힘듭니다. 지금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 막 헷갈려. 아, 영어 하기 싫어. 그래요. 안 돼. 그러니까 선생님이 조금 더 윗단계 수업을 할 때 이 get이라는 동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자, 감각동사 뒤에 뭐 나온다고? 형용사. 오직 형용사입니다. 명사 나와 안 나와? 명사 절대 쓰시면 안 돼요. 부사 나와 안 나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명사를 굳이 쓰고 싶어. 그럼 어찌라고? 앞에다가 like 쓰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그리고 좀 전에 여기 있었죠. 여기, 여기. 좀 전에 우리 써놨어. 여기 다 지웠는데 보이시죠? 공부 열심히 한 사람 눈에는 보입니다. 이게. 보이시죠? 뭐가 보여? 형용사 뒤에다가 뭐 붙이면 ly 붙이면 뭐가 된다고? 부사 된다고 여기 써져 있어요. 여기 여러분들 공부한 사람들 지금 눈에 보입니다. 됐어요? 자, 빨간색으로 겁나 써졌죠, 여기? 그럼 빨간색으로 겁나 써줍니다. 한 단어 한 200개 정도 써줬는데 기억나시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여기다가 뭐라 써놨어? Ly가 붙어있지만 뭐 어쩐다고? 형용사인 것들이 있다고, 형용사인 것들. 그죠? 여기 공부한 사람들은 지금 다 여기 보인다, 눈에. 됐죠? 여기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뭐요? 한 120개 정도 제가 써드렸어요. 여기다 쭉 이렇게. 그죠? 그게 중요합니다. 그것만 외우시면, 자, 감각동사에서 나오는 시험 문제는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